자, 현재 아빠의 질문들이라는 코너야. 야, 에이전트와 공식 딜러의 차이 질문들 one으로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조회수가 무려 이만이 <laughs> 넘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질문들 투, 아주 상식적인 거야. 리스가 좋아요? 장기 렌트가 좋아요? 할부가 좋아요? 금융 리스는 뭐예요? 이런 질문 많이 받잖아. 그, 그때 뭐라 그럽니까? 전문가는 있잖아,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리스는 대출입니다. 렌트는 대여잖아. 리스는 돈을 빌리는 거고 렌트는 차를 빌리는 거거든. 결국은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제가 한마디로 정리해 드릴게요. 좀 역동적으로 <laughs> 내가 얘기를 해주면서 정신 산만하게 내가 보여드리겠어요. 자, 자 일단은 두 상품 다 있잖아. 신용을 기반으로 하는 겁니다. 신용이 나쁘잖아? 그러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신용이 나쁘니까 장기 렌트는 되지 않아요? 신용 나쁘면 장기 렌트 안 됩니다. 근데 장기 렌트가 되는 경우가 있죠. 무심사라는 거 있잖아. 보증금을 예치하고 묻지마 렌트라고 있습니다. 묻지마, 저신용, 무심사. 똑같은 내용입니다. 십 퍼센트 걸고 이거 뽑으려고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이 쓰는 것보다 이십만 원 더 비싸게 하잖아? <laughs> 그럼 탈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근데 리스는 그게 안 돼요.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왜냐면 금융사에서 딱 보고 있어, 이거를. 이거, 아, 이거 신용 나쁘다 이러면은 커트라인에 딱 걸려버리잖아요. 결제를 누가 해야 되는지 알아요? 컴퓨터가 합니다. <laughs> 이해가 가시죠? 자, 그리고 있잖아. 네. 리스는 취득세랑 자동차세, 보험 이런 걸 다 별도로 선택할 수가 있어요. 취득세만 넣고 보험이랑 자동차는 별도로 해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다 별도로 할 수도 있고, 자동차만 넣을 수도 있고, 보험만 넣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장기 렌트는 세 개 다 포함이라는 거죠. 어때요? 약장사 같아요? 그리고 있잖아, 리스가 좋아요? 장기 렌트가 좋아요? 뭐 이렇게 어떤 게 유리해요? 이렇게 질문들 많이 합니다. 어떤 게 제일 좋은 건지 알아요? 차는요? 안 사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laughs> 차를 사잖아? 그러면은 유효할 수가 없잖아. 차는 코인이 아니잖아. 오를 수가 없잖아. 그지? 차는 사는 순간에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사는 게 좋은 거고요. 정확하게 말해서 감가가 덜한 거를 사면 되겠죠. 그쵸? 지 사오공 디 요런 거 <laughs> 사시면 됩니다. 리스가 좋냐 장기 렌트가 좋냐, 요거는 제가 크게 정리를 해드리면은 수입차는 리스가 좋습니다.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장기 렌트가 좋아요. 자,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보험료가 비싸잖아. 차값이 비싸니까 보험료가 비싸잖아. 수입차는 장기 렌트라는 금융상품이 별로 없습니다. 이런 거 봐봐. <laughs> 야, 이런 거 장기 렌트 하면은 바로 나락가는 거예요, 우리. 야, 이런 거 <laughs> 장기 렌트 얼마나 좋습니까? 이해가 팍팍하지? 그지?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리스는 다 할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수입차 리스를 하는데 신한카드, 한은캐피탈, 메리츠, 오릭스, 어, 우리금융, 제이비, 케이비, 하여튼 한 열다섯 개 이상 많이 돼요. 장기 렌트는 수입차는 케이비, 신한, 오릭스, 파이낸셜 한 요 정도밖에 없어요. 제이비 요 정도 한 다섯 군데밖에 없기 때문에 비교군이 많지가 않습니다. 차값이 너무 비싸잖아? 그러면 안 해줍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아요? 신용이 좋더라도 <laughs> 저신용으로 가야 될 수가 있습니다. 롯데렌트카 이런 데 가야겠죠, 보시면은요. 그럼 너무 비쌉니다, 보시면요. 그래서 수입차는 리스가 싸다. 국산차 제네시스 이런 거 한단 말이야. 이거는 있잖아, 비교군이 많어. 왜냐하면 제네시스는 모든 데서 다 리스를 한단 말이야. 왜 그런지 알아요? 돈이 되니까. <laughs> 국산차 제네시스나 아니면 뭐 소나타 이런 것들은 어, 장기 렌트를 하잖아.
면세로 사는 거잖아. 싸잖아. 수입차는 과세로 삽니다. 이게 싸잖아, 그지? 면세로 사기 때문에. 그지? 그리고 비교군이 다섯 개밖에 없어. 근데 이거는 열다섯 개 똑같습니다. 캐피탈이랑 거의 동일하게 합니다. 판이나 이런 걸로 나오는 게 좋기 때문에 국산차 쌉니다, 장기렌트. 그러면 할부랑 장기렌트 리스 어떤 게 유리해요? 이런 질문 많이 하거든. 리스랑 장기렌트 할부 이거는 개념이 다른 거야. 할부는 자기 명의로 사는 거잖아. 자산으로 잡히는 거예요. 리스 장기렌트 자산 안 잡히잖아. 할부는 그냥 개인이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개인이 리스랑 장기렌트 할 이유가 있을까요? 어, 리스랑 장기렌트는 기본적으로 자산으로 잡히지 않으면서 네. 경비 처리하시는 사업자들이 이용하는 게 리스랑 장기렌트입니다. 그러면 어떤 게 더 싸요? 이렇게 금액으로 따진다. 그러면은 초기 비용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일단은 초기 비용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면은 무조건 할부하세요. <laughs> 그냥 할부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초기 비용이 없어요. 할부를 할 수가 없어. 취득세는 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리스랑 장기렌트를 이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초기 비용이 아리까리합니다. 오십 퍼센트밖에 없어요. 그럼 그때 고민하시면 됩니다. 내가 사업자다. 그러면은 리스 장기렌트 하시면 되세요. 아주 고급 정보 있어요. 할부로 하잖아, 사업자들이. 그렇더라도 경비 처리가 돼요. 문제가 있어요. 할부로 내가 샀어. 경비 처리 다 받았어. 오천만 원짜리 차 사가지고 일 년에 백만 원씩 해서 오 년에서 오백만 원을 경비 처리 받았단 말이야. 그래서 경비 처리 다 받고 이 차를 이천오백만 원에 팔았어. 그럼 부가세를 끊어줘야 되는 거야. 이백오십이 바로 쌈 날아간다는 얘기지. 그죠? 자, 그러면 리스랑 장기렌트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일까요? 야, 잔존가치라는 겁니다. 야, 저 마이바흐가 있잖아. 리스 회사에서 잔가 많이 잡잖아. 그러면 오십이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오 년 뒤에 가, 과연 나올까요? 우리 채피디 차 E클래스 이거 오십팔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지금. 근데 과연 이게 오십팔 퍼센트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솔직히. 지금 있는 어, 리스 장기렌트 상품들은요, 다 잘못된 거예요. 이게. 잔존가치를 매겨놓고 월불입금에다 반영하기 때문에 할부보다 턱없이 싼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피디가 이걸 탈 수 있는 거죠. 이거 할부로 하라 그러잖아? 못 탑니다. 그러니까 저도 벤틀리를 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월천 벌면은 바로 포르쉐 타고 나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리스랑 렌트가 무조건 다 좋냐? 그거 아닙니다. 그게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의무 사용 기간이 있잖아. 야, 이거는 정해놓잖아. 그럼 오 년 무조건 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파는 사람들이 있어. 이거 리스랑 장기 렌트 그냥 승계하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야, 승계가 쉽습니까? 내 차 승계할 거야? <laughs> 네 차 승계할 사람 있을 것 같아? 의무 사용 끝까지 지켜줘야 돼요. 차를 오 년을 만기 채워서 끝까지 타면 유리합니다. 근데 중간에 예를 들어서 삑사리가 나오자, 나오잖아요. 바로 가야 됩니다. 저기 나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삑사리가 이렇게 났어. 어, 내가 차를 사자마자 마음에 안 들어서 한 달 만에 삑사리가 났어요. 그럼 몇 천 깨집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한 절반 정도 채웠어. 잔액이 좀 덜 남았잖아요. 그러면 좀 승계하기가 좀 수월하죠. 어, 만기가 다 임박했어. 예를 들어서 오 년 했는데 오십 개월 탔어. 그럼 잔액이 조금밖에 없잖아요. 그럼 완납 승계로 정리를 하면 됩니다. 그거는 <laughs> 현재 아빠가 해드릴 수가 있어요. 리스의 치명적인 단점은 끝까지 타야 된다. 만기 임박까지. 초장부터 마음에 안 들어서 삑사리 나잖아요. 그러면 바로 몇천 깨지는 겁니다. 자동차를 진짜 다 싸게 사고 싶, 나도 싸고, 싸게 사고 싶어. 싸게 살 수가 없잖아. 안 사면 되는 거야. 자동차는 사는 순간에 바로 감가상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합리적인 구매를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재 아빠한테 오시면 됩니다.